이스라엘의 공격과 미국의 공격. 자, 이스라엘의 공격은 예정이 돼 있었어요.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본인들은 핵을 갖고 있지만 중동의 적대적인 이슬람 국가, 그 어떤 국가도 소위 친한 이슬람 국가라 하더라도 잠재적인 적이 될 수 있으니까 핵을 이슬람 국가들이 가지는 걸 원천적으로 막겠다는 게 이스라엘의 정책이에요. 그러니까 사담 후세인이 시도했던 그 이라크 원자로도 가동도 되기 전에 파기했고, 시리아는 그 이전 단계에서 파괴를 했거든요. 그런데 이란은 이미 고농축 우라늄, 히로시마에 떨어졌던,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고농축 우라늄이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순도 사이거든요. 근데 이란은 평화적인 목적의 오 퍼센트를 넘어서 이미 육십 퍼센트의 농축도를 확보를 하고 있었고, 그것도 사백팔 킬로그램이나. 이건 어떻게 하느냐? <clears throat> 이란은 엔피티 비확산 조약에 가입이 돼 있기 때문에 아이에이이에이 국제원자력기구의 감시를 받았어요. 자, 핵은 조금만 장난을 쳐도 영원히 기록에 남습니다. 흔적이 남아요.